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커넥트 선한 대표 김수현입니다. 아버지가 어릴 적에 친할머니를 잃어버려 다른 할머니 손에서 키워지셨는데 내가 아홉 살 되던 해에 친할머니는 아버지를 찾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살던 마을에서 고모할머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고모할머니는 친할머니의 모습이 너무 많이 달라 못 알아보았는데 이야기를 하면서 내색하지 않고 있으시다가 친할머니의 친구라고 소개하시면서 어디 사시느냐고 물으셨고 퇴근하시는 시간에 맞춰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친할머니는 부모님과 이야기를 하시면서 진짜 할머니를 진짜 가족인 것을 알게 된 후에 친할머니라고 밝히셨습니다. 그렇게 친할머니를 찾았고 할머니를 보러 서울을 가면서 겨울에 눈이 쌓인 것을 보면서 신기하고 롯데월드 스키장도 놀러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고모는 일본에 살다 나오셨는데 디즈니 캐릭터 미키마우스 시계를 당시에 가격으로도 십만 원이 넘는 가격으로 사셔서 그것을, 그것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일본 물가가 열 배 정도 차이 난다는 말을 듣긴 했지만 그 당시에 아버지를 보기 위해서 서울에서 마산까지 택시를 타고 내려왔다는 그 충격적인 문화 충격을 받았던 때도 기억이 납니다. 그때 막연하게 일본이라는 나라에 가보시, 가보고 싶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추석에 설명절이 되던, 되면은 주변 어르신을 찾아가 인사를 드리고 부모님이 주변 어르신에게 잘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집안일보다 주변, 주변 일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우선시하는 느낌도 많이 받았고 주변에서는 복을 많이 받을 거야 하면서 칭찬을 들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중학생 무렵 때 항상 고향을 방문했는데 저는 삼촌이 결혼 후에 차를 바꾸셔서 삼촌 차를 타고 이동을 했고 아버지가 운전하는 차가 빗길에 미끌려 낭떠러지 앞에 비석을 부딪혀 멈추는 바람에 첫눈으로 가족이 무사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사고로, 사고의 충격으로 목을 심하게 다쳐 삼성병원에 이송되고 병원에서는 죽을 수 있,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까지 했습니다. 지금은 아프다고는 하시지만 아직 사-, 잘 살고 계셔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아버지는 사고를 냈다는 죄책감에 아프다는 당시에 이야기도 못하시며 몇 달을 병간호를 하면서 출퇴근을 하셨습니다. 그래도 마음속에서는 주변 사람들이 에게 잘해서 복받았다고 생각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어릴 때는 공부에 관심이 없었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베이직이라는, 씨더블유 베이직이라는 프로그램을 배우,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컴퓨터는 좋아해서 컴퓨터를 하면서 친구 집에 놀러가서 타자 연습을 하며 게임, 인터넷 등등 컴퓨터 쪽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고, 대학을 진학할 때도 사무자동학과라는 곳으로 진학을 했습니다. 밤새 프로그램 짜며 재미있게 공부를 했습니다. 군대도 컴퓨터를 다룰 줄 알게 되어 행정반에 근무를 하게 되었고, 어, 우연히 상병 때 우연한 기회로 전화를, 집으로 전화를 하게 되었는데 아버지가 경찰서에 있다고 나중에 알고 보니 데모 시위를 하고 잡혀가셨다고 그 이후에 법을 바뀌면서 국가유공자가 되셨습니다. 국가유공자는 에이치아이디라는 곳을 나오셔서 된 것입니다. 전역 후에는 프로그램 회사를 인턴으로 잠깐 있다가 고모께서 일본에 가서 공부할 생각이 있냐는 말씀을 하셔서 아버지의 도움으로 일본을 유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일 년은 니가타라는 곳에서 지냈고 일 년은 도쿄에서 지냈습니다. 지내는 동안에는 신문 배달, 홈페이지 제작을 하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생활비를 충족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 생활을 마치고 한국으로 와서 국비 지원으로 캐드와 카티아라는 프로그램을 공부하던 중에 원장님의 소개로 사람을 뽑는다는 공장에, 공장 일은 잘 모르지만 배워가며 일을 하겠다는 생각으로 일 년 정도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갔는데 십삼 년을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두산중공업 일 차 밴드의 원자력 부품을 가공하는 업체였고 품질 관리를 하는 업무였습니다. 어, 작은 회사다 보니 잡일도 하고 가공에 대한 공부도 하며 품질 관리를 했었습니다. 현재는 선한 마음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는 마음을 마음속에 새기며 모든 것을 연결하는 connecting 일을 하고 있습니다. 도움 주고 도움받는 일을 하면서 상생을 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